안녕하세요. 견체공학연구소 소장 이승재입니다. 며칠 후면 삼일 만세운동 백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날의 의미를 되새기다 보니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과연 그 시대에 우리 사람들만 힘들었을까? 우리 아이들의 삶은 어땠을까? 그래서 자료를 찾아봤더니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제는 한반도에 사는 우리 토종개들 말살 정책을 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그로 인해서 희생된 우리 아이들은 일본군의 식량이 되었고 일본군의 군복이 되었고 일본군의 군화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경주개, 제주개, 불개, 삽살이, 발바리, 특히 삽살개는 일본에서 신성시하는 고마이누라는 개와 닮았다는 이유만으로 아주 많은 수가 희생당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 무려 백오십만 마리 이상이 희생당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진돗개는 일본 토종개와 닮았다는 이유만으로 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태어났니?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알게 되다 보니까 역사에 드러나지 않은 우리 독립의 숨은 조력자들이 있었구나. 비록 사람이 아니어서 열사, 애국자 이렇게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아이들의 힘이 보태졌구나. 우리 아이들도 우리 강아지도 우리 민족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감사의 마음을 우리 아이들한테 전하고 싶어서 작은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잘 알지 못하는 많은 분들한테 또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삼일절에 태극기를 게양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좀 더 쉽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견체공학연구소에서 반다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반다나에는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강아지도 우리 민족이었습니다. 유기견도 우리 민족이었습니다.
믹스견도 우리 민족이었습니다. 고양이도 우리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삼일절에는 우리 탱탱이와 라임이와 함께 태극기 반다나를 하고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태극기 반다나를 하고 우리 아이들과 뜻깊은 삼일절을 맞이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견체공학연구소 소장 이승재였습니다.